여러분 안녕하세요. 런던의 김인수입니다. 어, 오늘은 법률에 관한 일반적인 문제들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생각해 보려고 하는 내용은 판례와 그 판례의 어, 연속성 또는 지속성, 어, 일종의 영어로 표현해서 consistency, 변함없이 지속되는 지속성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원래 법률이라는 게 세세하지는 않거든요. 더더욱 영국 같은 나라에서는 성문화된 법률이 없다 보니까 대부분 법원에서 옛날, 옛날 법원의 선배 판사들이 어떻게 판단을 했는지 그걸 근거로 해서 그 다음 판단을 해나갑니다. 왜 이렇게 선배 판사들이 판결 내린 내용을 찾아서 거기에 맞춰서 그 다음 판결을 내리려고 하느냐 하면 영어로 표현해서 consistency가 있어야 된다. 즉 지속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렇게 적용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는 저렇게 적용하고 이렇게 되면 질서가 바로 잡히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사람들이 뭐 고을 원, 원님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 많이 그랬죠. 저놈을 매우 쳐라 해서 막 볼기짝 패고 뭐 난리를 치다 보면 그 사람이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한마디 하면 봐라 저놈이 범죄를 저질렀다 뭐 이렇게 우리가 그 연속극을 통해서 그렇게 많이 봤죠. 그러나 실제로 이 실제로 영국의 어 그 이 법률 전통, 즉 재판의 역사를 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았습니다. 물론 영국도 어떤 분이 얘기하신 것처럼 역사로 뒤집어 가보면 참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왕이 왕이 어떻게든 저 사람을 죽여라, 사, 사, 그, 죄를 뒤집어 씌워서 죽여라 라고 하면 온갖 범죄, 온갖 일을 만들어서 범죄자로 몰아갑니다. 그리고 죽여버렸습니다. 어떤 경우는요, 어떤 경우는 일어난 일을 범죄로 만들기 위해서 어, 자기들이 법을 만듭니다. 사후에. 그래서 어, 일정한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소급법을 적용하지 못하도록, 소급해서 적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이유가 어떤 보복을 위해서 임의로 하기, 그 처벌하기 위해서 그런 법을 사후에 만들어서 사후에 만든 법률을 가지고 사전에 일어난 일을 심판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토마스 모어의 어, 재판에 그런 얘기들이 나오죠. 예, 이처럼 이 영국도 재판이 참 엉망이었죠. 거기다가 그 당시에 생각하는 기준이 달랐습니다. 옛날에는 어, 사람들이 뭔가 잘못을 하면 아, 저 사람 마음속에 악마가 있어서 마귀가 있어서 마귀의 정신이 있어서 그랬구나. 그 저, 저 불쌍한 사람을 하나님 나라에 가게 도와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 순결하게 만들어줘야겠구나. 그래서 예전에는 무조건 태워서 화형시켜서 죽여버렸습니다. 그 사람들이 화형시켜서 죽인 것은 그 사람을 처, 그 사람의 범죄를 처벌한다기보단 죄를 지은 저 사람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서 그렇게 해서 화형을 시켜서 순결하게 만들어서 하나님 나라에 가게 만들어줘야 될 의무가 법관인 나에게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피와 눈물이 이 사법 역사에 배어 있죠. 그러면서 차츰차츰 변해온 겁니다. 그래서 발전하고 발전하고 발전해 온 거고 앞으로도 끊임없이 발전해 나갈 겁니다. 그런 영국에서도 재판을 할 때 항상 판사님들은 판례를 가지고 다툽니다. 왜냐하면 앞서서 이루어진 판결이 지금 나의 판결에 의해서 뒤집어지지 않도록, 판결의 기준이 뒤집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꼭 판례를 조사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판례란 일단 상위 법원의 판례가 하위 법원을 장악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방법원의 재판 판례 결과를, 판례를 보고서, 보고 있었다가 이게 고등법원에 가서 뒤집어져 버리면 그 다음 고등법원의 판례를 따라서 하위 법원인 지방법원이 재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명예훼손에 관해서 문재인 대통령을 욕하고 간첩이라고 몰아갔던 그런 사건이 고등법원에서 유죄가 되었어요. 판례가 만들어졌다는 거죠. 대통령을 간첩이라고 몰고 사실이 아닌 걸로 몰아나가는 것은 명예훼손에 해당이 한다. 그리고 대통령에 대해서도 그렇게 하면은 명예훼손이 된다라고 고등법원이 판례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지방법원 판사가 뒤집어 엎어버렸지 않습니까? 명예훼손 아니다라고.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consistency가 깨졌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법원의 판례의 기본적인 정의에 의하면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도 법원에서는 처벌을 안 합니다. 그 사람을. 참 신기하죠. 법원의 질서를, 판결의 질서를 무너뜨렸는데 그런데도 아무런 얘기를 안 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풀어줍니다. 풀어주니까 나와서 또 그럽니다. 간첩이라고, 대통령 간첩이라고 또 얘기합니다. 그러면 고등법원의 판례는 뭐가 되는 겁니까? 판례는요, 상위 법원에서 만들어진 판례가 하위 법원에 적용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거 안 되면 그러면 재판 자체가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후에. 그 다음은요, 이 판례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왜 정경심 교수님에게 적용이 되었던 그 법이 나경, 아, 저기, 저기 누굽니까? 나경원 의원, 전 의원에게는 적용이 안 됩니까? 왜 정경심 교수에게는 적용이 되는데 나경원 전 의원에게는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왜 그런 거죠? 또 동일한 법 아닙니까? 나경원 씨는 정말 말 그대로 대한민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 사는 사람입니까? 그래서 적용 안 하는 겁니까? 정말 누구 말대로 대한민국에서 사시는 분이 아닙니까, 그분은? 예, 또 한편으로는요, 조국 교수님을 기소한 그 법률이 왜 윤석열의 와이프와 마누라와 장모에게는 적용이 안 되는 겁니까? 왜, 왜 조국 교수, 교수님은 불러서 조사 한 번도 안 하고서 막 기소를 했는데, 그런데 그보다도 더 확실한 범죄 행위가 밝혀졌는데, 예? 위조 만들었잖아요. 위조 만든 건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왜 윤석열 부인하고 그리고 장모에게는 적용이 안 됩니까? 왜 동일한 법이 조국 교수에게 적용이 지금 되고 있는 이 기소에 관한 이 법률이 왜 윤석열에게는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윤석열은 다른 나라 사람입니까? 바다 건너 다른 나라 사람입니까? 예, 뿐만 아니라요. 여러분, 어떻게 소파가, 의자가 돈을 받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검사들이 가짜 위증을 시키기 위해서 증인들을 불러 모아서 증인들에게 위증 연습을 시켰다면서요. 이런 중대한 범죄가 어디 있습니까? 이거, 이거 검찰이 다 날아가야 될 만큼 심각한 범죄행위 아닙니까? 검찰의 존재 목적이 이제 필요 없어져 버렸지 않습니까? 검찰이 이런 범죄를 저질렀어요. 왜 처벌 안 합니까? 당장, 당장 조사하고 당장 기소해야죠. 왜, 왜 검찰에게는, 검찰은 죄를 지어도 봐줍니까? 전관 사기, 전관 강도, 전관 살인 같은 이런 범죄를 우리는 그냥 전관 예우라는 말로 두리뭉실 대충 넘어가면서 그 사람들이 먼저 범죄를 계획하고 실행한 것은 다 용서를 해주더니, 이제는 검사들이 위증을 하기 위해서 증인을 모아놓고 증인 연습을, 증언 연습을 시켰어요. 여러분, 이 검사, 이 검사, 이런 검사는 중형으로 다스려야 되지 않습니까? 바로 지금 당장 체포해서 조사해야죠. 뭐합니까, 지금? 우리가 이 판례가 만들어졌을 때는요, 법원에서 판례가 만들어졌을 때는 모든 사람에게 높고 낮음의 차이 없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돼야 되는 겁니다. consistent하게 적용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국회 선진화법 누가 만들었습니까? 그리고 누가 빠루 들고 망치 들고 문 걸어 잠그고 소파 갖다가 문 막고 누가 그랬습니까? 나오겠다는 사람 창문으로도 못 나오게 누가 막았습니까? 그런데 왜 그 사람들은 법률 적용을 안 합니까? 그냥, 그냥 가려고요. 국회의원 임기 끝날 때까지. 그래서 국회의원 임기 끝났을 때쯤 기소해서 벌금 얼마 해가지고, 근데 뭐 끝났으니까 하고 넘어가려고요. 그러면 그 범죄자들이 만든, 그 범죄자들이 개정한 그런 법률들 밑에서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국민으로서 자존심도 안 상합니까? 지금 당장 재판하면 유죄가 돼서 의원직이 날아갈 인간들이 투표에 참여해서 만든 그 법률, 그게 우리가, 우리가 그 법률을 존중하고 따라가야 되, 되겠습니까?
법률은요, 법률을 진행하고 집행하고 판단하고 그리고 선고까지 가기 위해서 만들어진 판례는 적어도 기본적인 룰은 지켜야 됩니다. 고등법원에서 만들어진 판례는요, 지방법원에서 꼭 지켜야 되고요. 지방법원의 일개 판사가 그거를 뒤집어 엎는 그런 망발은 하지 말아야 되고 그런 미친 짓은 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 인간들이 어떻게 판사라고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그리고요, 한번 만들어져 있는 판사가 자, 파, 판례가 잘못돼서 완전히 새로운 판례로 거듭나기 전에는 그 판례는요, 동일하게 적용이 돼야 됩니다. 누구에게는 적용이 되고요, 미워서 누구는 봐주고요. 왜냐하면 같은 판사 집안이니까. 이게 무슨 판례입니까? 이게 무슨 법입니까? 거듭 말씀드립니다. 왜 정경심 교수님에게 적용된 법률이 나경원 전 의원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까? 왜 조국 교수님에게 적용된 법률이 윤석열과 그 아내와 그, 마, 그 장모에게는 왜 적용이 되지 않습니까? 정경심 교수님과 조국 교, 교수님은 대한민국 국민이기 때문이고 나경원 전 의원과 윤석열이는 다른 나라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런던에서 김인수였습니다.